빗소리가 들려. 아니, 아니야. 폭풍우야. 폭풍우가 오고 있어.
왜? 속이 울렁거려? 눈을 떠라, 이 쓰레기 녀석들아! 현재 시각은 정오 12시. 로큰롤 애플호가 불청객을 승객으로 맞이했다. 너희들이 저지른 더러운 스토킹에 대해 내가 해적의 이름으로 공개 신문을 하겠다. 이제 밤낮 없이 로큰롤을 만끽할 준비를 하도록! 자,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나와 함께 카운트다운을 해볼까? 셋, 둘, 하나! 이름을 말해, 영국 정부의 졸개들아! 이름을 말해, 날강도 같은 재건의 손 녀석들! 음악을 금지했지? 상선도 약탈했잖아. 우리는 입이 다물어진 채 떠돌아다니지. 바뀔 건 없어. 인간은 자유를 꿈꾸니까! 뭐야? 무슨 일이야?
뒤에 검은 배 하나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공격해오고 있어요.
이런, 일단 마이크부터 꺼! 한교 혈관이 달린 대포. 저게 대체 뭐지? 장난해? 고작 노래 한 곡 틀었는데!
캡틴, 저건 재건의 손의 상징입니다.
재건의 손? 그 테러리스트들? 설마 내 작은 물건 때문인가? 아니면... 알겠다. 너희 동료가 온 거구나! 똑똑히 들어. 너희들은 아직 이 해적님의 포로야. 당장 공격을 멈추라고 전해. 아니면...
배가 침몰하고 있습니다, 캡틴. 배를 버려야 합니다.
이봐, 너희들! 풀어줄게. 그러니 내 배만은 부수지 말아줘!
내 레코드는 진짜 소중하단 말이야. 살살 좀 다뤄달라고. 내 말이 들리면 대답이라도 좀 해봐. 이봐!
우린 저들이 누군지 몰라. 진작 말하려고 했는데.
우리는 재단의 조사원이라고.
엄한 사람을 잡아왔어.
레코드부터 챙겨!
레굴루스의 배가 침몰됐어. 내렸구나. 다행이야. 다들 무사해. 큰일이다. 아직도 폭도들에게 쫓기고 있어. 이대로라면... 아, 미안해요, 타임키퍼. 좀 괜찮아졌어요? 여기는 첼시 건너편의 배터시 공원이에요. 제가 멋대로 지원 요청을 하는 바람에 이곳까지 오게 되셨네요. 그때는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마법도 완성되지 않았고, 게다가 당신은 혼수 상태였고요. 하지만 지금은 긴급 상황이에요. 상황을 설명해 드릴 테니 지원해 주세요.
말해봐.
그저께 레굴루스에게 등록 절차를 안내하던 중 저항을 받았어요. 팀원들도 레굴루스에게 잡혀갔고요. 문제는 재건의 손이 레굴루스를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팀원을 구하고 폭풍우가 오기 전에 임무를 완수해서 연구소로 돌아가야 해요.
알다시피 난 너희와는 달리 마도학 전술에 대해 체계적인 훈련을 받지 않았어, 친구.
괜찮아요. 직접 나서실 필요는 없어요, 버틴 씨. 제 곁에서 안내해 주시는 걸로도 충분해요. 당신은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마도와 감지 능력이 가장 뛰어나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폭풍우가 오기 24시간 전에는 당신에게 뭐든 도움을 요청해도 된다고 하던데. 그렇죠, 타임키퍼?
현장 임무 대피 지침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아, 정말 열심히 읽었나 보네. 포위망을 뚫을 수 있게 도와줄게. 안심해. 앞으로 50분 남았어. 서두르는 게 좋겠네. 바로 출발하자.
이걸 쓰세요. 우리를 건너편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
이건...
순간 이동 주문이 담긴 플로피 디스크예요. 제가 이걸로 당신을... <clears throat> 아직 테스트 중이라 불안정해요. 제트 씨가 딱 3개만 주셨어요. 제대로만 작동한다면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을 거예요. 목적지 이름을 생각하고 환상에 서명을 하면 순간이동 술식이 시작될 거예요.